디자인 서비스 계약이라고 할 때 저는 이게 아까 전에 용역이라고 하는 말을 참 많이 쓴다라고 했어요. 이 용역이라는 말은요, 우리나라 법률이 일본식 법률을 많이 따라왔어요. 그리고 디자인을 하청 준다라고 하는 그 분들이 계신데 전 하청이라는 말, 용역이라는 말을 사실은 좋아하지 않아요. <laughs> 왜 좋아하지 않냐면요, 언어에는 언어가 지향하는, 전제하는 사고관이 있어요. 도대체 우리 관계를 어떻게 보기 때문에 용역이라는 말을 쓰고 하청이라는 말을 쓰지? 그리고 그 말들은 도대체 어디에서 어원이 있는 거지? 라고 생각을 해보시면요. 일단은 일본식 잔재, 그 옛날에 의용민법이라 그래서 일제강점기 시절에 쓰던 말들이에요. 저는 이 말들에 있어서 용자는 쓸 용자, 쓰다 라는 뜻이고 역자가 있는데 이 역이라고 하는 건요, 우리가 어떤 역할을 맡습니다. 무슨 배역을 맡았습니다 할 때도 마찬가지로 배우들이 어떤 역할을 맡았습니다 라고 할 때도 쓰는 말이긴 한데요. 이 역자가 사실은 그렇게 어, 그 어원을 찾아보면요, 그렇게 예쁜 말은 아니에요. 뭐냐면요, 한 사람이 몽둥이를 이렇게 딱 들고 한 사람을 채찍질을 하면서 일을 시키고 있는 걸 보고 쓰는 단어거든요. 이 불일 역자라고 하는 거는 조금 걸을 척자와 몽둥이 숫자가 결합한 모습, 즉 한 사람이 이렇게 몽둥이를 들고 다른 사람을 때리고 있는 장면을 표현한 글자예요. 옛날에 갑골 문자, 고대 노예들에게 쓰던 글자예요. 노예들아 저기 진시황릉에 무덤을 파거라 이런 등의 그럴 때 쓰던 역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언어라고 했을 때 이 언어가 도대체 어떤 의미를 쓰는 겁니까? 라고 하는 게 참 중요한 부분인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이제 디자인 분야에 있어서는 우리가 어차피 네이밍 디자인, 씨아이 디자인, 아이덴티티 디자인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매일같이 하는 일인데 나의 일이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 단어로 정의가 되는 게 좋을까 나쁠까 이걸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자기가 어떤 디자인을 하고 한, 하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수정이 들어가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언어에도 감수성이 필요하고 내 직업에 대해서도 정의를 해, 해나가는 과정이 필요하고 그거 자체가 좋은 디자이너들이 자기 일부터 디자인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강의에서는 용역 계약, 용역이라는 말을 잘 쓰지 않으려고 노력할 거고요. 서비스라는 말을 선택할 거예요. 이 서비스가 최적의 단어이기 때문에 쓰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서비스라는 단어를 찾아보니까 이거는 경제학에서 쓰는 단어이고 물론 외국어긴 하지만 여기서는 조금 대등한 관계를 상정을 하는 거예요. 어떤 관리 감독관이 노예에게 몽둥이를 드는 모습이 아니라 우리가 시장에서 거래를 하는데 이게 물건을 거래를 하는 게 아니라 재화를 거래하는 게 아니라 노력과 시간과 기능과 같은 것들, 이 무형의 것들을 거래하는 개념으로 쓸 때 서비스라는 단어를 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서비스를 선택을 했어요. 그리고 외주라고 한 말에서 여러분들은 뭘 생각하셔야 되냐면요. 여러분들은 외주라는 말이랑 하청이라는 말을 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외주라는 말과 하청이 참 다른데 외주는요, 영어로 하면은 아웃소싱, 그 다음에 하청은 subcontract라고 하는 말인데 이게 방향성이 있는 말이에요. 외주는요, 우리 내부에서 해결할 수 없으니까, 우리 회사에서 내부에서 해결할 수 없으니까 바깥으로 외주를 주자라고 얘기하죠. 어느 정도 안과 밖이 수평적으로 이어지는 개념이에요. 그런데 하청이라고 하는 건요, 우리가 상청이고 밑에 기관에게, 밑에 사람에게 일 준다는 거예요. 일 받아라 라는 거예요. 이렇게 했을 때 저는 디자인 하청 준다라고 얘기했을 때 그게 사실 아, 그거에 대해서 약간 조금 반발감이 조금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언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아, 나 디자인 하청업자야 이렇게 생각, <laughs> 얘기하시기보다는, 물론 하청업자도 있을 수 있어요. 하청업자도 있을 수가 있고 하청이라는 말은 법률 용어인데요. 그거를 수용하실 수도 있는데 다만 이렇게 하셨을 때는 하청업자로서 겪게 돼야 되는 일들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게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까지 해피한 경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외주 전문가로서 난 성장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조금 더 독립적인 일을 해보시는 게 더 좋지 않겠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이 개념은 이게 법률 관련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게 자세하게는 말하진 않을 건데 어쨌든 용역이라고 하는 건 전 서비스라고 얘기를 할 거고 사전으로 이렇게 찾아보면은 그렇게 전환이 돼요. 변환이 돼요. 그래서 어쨌든 서비스 계약을 하는 것이고 요 계약을 할 때는 여러분들이 법적 성격은 여러 가지가 있긴 하지만 참고할 만한 표준계약서는 한국디자인진흥원 이 기관에서 발행하는 표준계약서가 있고 여기에서 발행하는 디자인 대가 기준 활용 가이드라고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꼭 한번 다운로드 받으셔, 받아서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서비스라고 하는 것은 당신이 나한테 뭘 의뢰를 했는데, 뭘 해달라고 했는데 내가 그 일을 해가지고 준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계약에서는 중요한 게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당신이 나한테 요구한 것을 내가 만들어주는 거, 디자인해주는 거, 그리고 돈을 받는 거. 이때 중요한 게 완성물과 지식재산권, 대가 금액이라는 거예요. 근데 항상 이 계약이, 계약서를 보시면 계약서는 어떤 문제가 발생하니까 그 문제를 미리 해결하기 위해서 예방하고자 쓰는 거 아니겠어요? 이 일이 진행이 되다가 중단이 되면 어떡하지? 그거를 많이 염두에 두고 계약서를 개발을 해요. 이 일이 우리가 처음부터 이 일을 한번 완성하자고, 이 일을 끝까지 한번 해보자고 계약을 했는데 중간에 보다 보니까 클라이언트 회사에서 돈이 없는 거예요. 갑자기. 그리고 클라이언트 회사에서 프로젝트가 바뀌어버린 거예요. 담당자가 바뀌어버렸어요. 더 이상 이 프로젝트를 안 한대요. 그럼 디자이너가 왜 그 프로젝트 끝까지 안 하는 거예요? 라고 얘기하면서 나는 그 일을 끝까지 하겠어요. 라고 할 수 있나요? 아니요. 그 회사가 안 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그땐 어떻게 할 거예요? 일이 끝까지 진행됐던 만큼 나는 돈을 받고 깔끔하게 끝내주는 거예요. 만약에 천만 원짜리 계약을 했으면 내가 한 칠십 퍼센트까지 일을 했는데 갑자기 당신의 사정으로 못하게 됐으니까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공제하고 칠십 퍼센트의 돈을 받겠다라고 하면서 깔끔하게 끝내가는 그 과정까지. 그것이 그 서비스 계약의 핵심이에요. 그 계약서나 견적서도 그것을 기준으로 해서 쓰는 거예요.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 제가 이렇게 뭐 슬라이드 표같이 이렇게 만들어 놓긴 했지만 일이 언제 중단이 되는지 그것, 그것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 거고, 나 때문에 계약이 끝나는 건지 상대방 때문에 계약이 끝나는 건지 누구가 잘못을 했는지에 대해서 이 계약이 어떻게 끝나가는가, 그것이 계약을 보는 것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서비스 계약을 할 때는 참 중요한 것들에 대해서 제가 핵심만 이렇게 얘기를 하, 이제 하고 들어갈게요. 일단은 지금은 나한테 계약서가 없을 거예요. 하지만 교과서나 아니면 참고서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을 다운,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어요. 어디서 다운받냐면요, 구글링에 들어가서 디자인 표준계약서 이렇게 치면요, 각종 공공기관에서 개발한 표준계약서들이 쭉 나올 건데요. 저는 이 중에서도 가장 추천하는 게 한국디자인진흥원 거예요. 디자인 표준계약서라고 하는 거 딱 다운받으시면은 아, 계약서가 이렇게 생긴 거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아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 계약서들은 항상 핵심이 뭐냐면은 상대방이 나한테 의뢰를 했는데 이 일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완성이 되면은 해피한 거죠. 그러면 서로 줄 돈 받고 나는 이제 이 지식재산권이라고 하는 거를 내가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회사한테 넘겨줄 수도 있고 이걸 결정하자라고 하는 모델로 넘어가는 거고, 만약에 중간에 일이 잘못됐다. 일이 중간에 끝난다. 그럼 내 잘못으로 잘못된 거냐? 아니면 상대방 잘못으로 잘못된 거냐? 요거에 따라서 우리 일 어떻게 끝낼래? 이걸 중심 내용으로 해서 가는 계약서다라는 거고요.
계약서는 그리고 견적서는 서로 닮아야 돼요. 견적서가 내용이 보다 구체화되고 상세하게 살이 붙은 게 계약서여야 해요. 그 말의 뜻은 뭐냐면요. 우리가 어떻게 하기로 했잖아요 라고 하면서 미팅하고 그 미팅의 내용이 정확하게 견적서에 반영이 돼야 되고요. 그 견적서의 내용을 한 장짜리 견적서인데 그것을 두세 장으로 늘려가는 게 계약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견적서가 사실 이거 돈 계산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해서 어 견적서 따로 계약서 따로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견적서와 계약서와 미팅은 항상 일관된 프로세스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 말의 뜻은 뭐예요? 지금 제가 뭐 템플릿을 가지고 온 건 아니지만 하나의 일관된 템플릿이 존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상대방하고 클라이언트하고 미팅할 때도 미팅 메모지에 어떤 표의 양식으로 미팅을 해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내용을 미리 예상하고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머릿속에 담고 있으면은 아, 이 디자이너는 좀 더 프로답구나 라고 클라이언트가 생각을 할 거고, 클라이언트는 사실 디자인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디자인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경우도 있고, 그냥 클라이언트는 아, 디자인 그냥 대충 이쁘면 되지 라고 생각을 하면서 결과물만 보는 경향도 있는데, 그리고 야, 내가 디자인을 많이 줘봤는데, 내가 디자인 많이 해줘봤는데 라고 하면서 이제 경험을 과시하는 경우도 있는데, 디자이너는 자기가 어떻게 일을 하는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메모지, 견적서, 계약서가 일관되게 하나의 흐름으로 갈 수가 있다면 디자이너는 마음의 중심이 생기는 거죠. 일을 할 때, 아, 내가 어떻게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이게 있는 거고요. 근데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구체화를 하고 업무의 범위를 명확하게 정해라 라고 하는 게 바로 그 뜻이에요. 템플릿이 존재한다면요, 뭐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어요. 몇 월 며칠까지 우리가 뭘 하기로 했는데, 그러면은 몇 월 며칠까지 내가 한 일이 한 몇 프로가 됐는데 라고 하는 공정표를 그릴 수가 있어요. 공정표는 뭐가 어떻게 진행되어 왔다라는 게 이렇게 체크를 하는 표거든요. 그 표를 만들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이 표라고 하는 것은 각 업무 수행 단계마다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뭐냐면요, 어떤 디자이너님은 영에서 출발해가지고 갑자기 백을 던져주는 경우가 있어요. 나는 이게 완벽할 때까지 상대방에게 보여주지 않으리 이렇게 하면서. 그러면 굉장히 답답하기도 하고요. 심지어 이런 경우가 있어요. 클라이언트의 그 심기를 거스리고 싶지 않으니 끝까지 일단은 완성 퀄리티를 높여서 일단은 한 번에 딱 보여줘서 딱 하고 이제 그렇게 해보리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중간에 클라이언트가 기다리다가 못해가지고 당신하고 못하겠다, 끝내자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난 보여준 게 없잖아요. 그러면은 이 그래프에서 영 퍼센트죠. 상대방한테 보여준 게 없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이 이제 이메일을 길게 적는 거예요. 내가 사실은 이렇게까지 오래 열심히 했고 이렇게까지 노력을 했는데 당신이 봐주려고 노력을 하지도 않으면서 이것은 불공정 계약이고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하면서 호소를 하기 시작해요. 실제로 있었던 사례예요.
그리고 법률사무소에 오셔가지고 굉장히 많이 호소를 하시면서 나는 이렇게까지 노력을 하고 그랬는데 상대방이 봐주려고 노력도 하지 않았고 어쩌고저쩌고 얘기하시는데 제가 말씀드렸어요. 상대방이 확인하지 못한 것은요, 납품이 된 게 아니에요. 미완성인 상태라고 하더라도 상대방이 확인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십 퍼센트인지 이십 퍼센트인지 삼십 퍼센트인지 사십 퍼센트인지 상대방이 확인을 할 수 있어야지, 아, 내가 어디까지 일을 했구나라고 해서 일이 도중에 중단이 되더라도 사십 퍼센트의 돈을 받든지 오십 퍼센트의 돈을 받든지 칠십 퍼센트의 돈을 받든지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본인 스스로 아무리 백 퍼센트를 완성을 해도 상대방이 못 봤으면 끝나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그거는 그래요. 그렇다고 알고 있으시면 <laughs> 돼요. 그리고 수정, 변경. 변호사로서도 이제 그 법률 업무를 할 때 상대방하고 계약서 개발이든지 소송을 하든지 서면을 쓰든지 할 때 이렇게 해요. 저는 일단은 초안을 개발하고 의뢰인의 요구에 따라서 수정을 무상으로 두 번 정도는 해주겠다. 착수금에서 무상으로 두 번은 해주겠는데 여기에서 수정 횟수가 높아지면, 그러니까 두 번을 초과를 하면은 저는 수정 비용을 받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변호사한테는 그렇게 이의 제기를 하시는 분들이 없는데요. 이거를 디자이너들은 참 그렇더라고요. 인테리어 디자인을 하시거나 막 이런 분들을 보면은 자꾸 카톡으로 일을 하시는 분들이 무한 수정의 루프에 빠지기가 굉장히 쉬워요. 스스로 일을 할 때 룰을 만드셔야 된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요. 여러분은 한 사람인데 여러분들하고 일을 하게 될 클라이언트들은 각양각색이에요. 대기업은 어느 정도 체계가 잡혀서 의뢰를 하겠지만 사회생활을 많이 안 하신 분들이 의뢰를 한다 그러면요. 계속 사적인 영역으로 이게 들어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계속 카톡 보내가지고 아, 카톡 보내면서 아, 저 이거 할 때 이거 색깔 이렇게 바꿔주시면 안 돼요? 어, 근데 핑크색이 좋아 보이기도 한데 또 핑크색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연두색을 해주시기도 하고 어쩌고저쩌고 각종 요구사항들이 많이 늘어나요. 그거 색깔 한번 바꿔주시는 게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어려워요. <laughs> 어려운 거예요. 왜냐하면 그거 하나하나가 여러분들 일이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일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일은 직업 디자이너가 되면은 하루에도 여러 가지 디자인을 다루셔야 돼요. 그런데 그 수정 요구 하나에 계속 얽매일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자기 직업을 좀 보호를 할 필요가 있는데 계약서에다가 저는 수정을 해드립니다. 하지만 무상 수정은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를 하고 그 다음에 세 번을 초과하면은 수정 비용을 받겠습니다라고 하는 거를 좀 하셨으면 좋겠는데 선배 디자이너들이 그렇게 많이 안 해와가지고 그렇게 많이 안 하셔가지고 무한수정의 루프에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때 중요한 전제는 뭐예요? 여러분들의 실력이 어느 정도 수면 위로 올라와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디자이너들의 실력이 형편이 없는데, 그래서 클라이언트 입장에서 봤을 때 어우, 이거 수정이 한 이거 수정으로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 실력이 어느 정도 된다고 전제를 했을 때 이 기준을 꼭 적용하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들 스스로 일을 지키는 일이다. 그리고 이게 수정으로 끝나지 않을 경우가 있어요. 처음에는 일의 프로젝트가 뭐 그냥 뭐 가령 뭐 소파를 하나 디자인하는 거였는데 갑자기 침대를 만들어 달래요. 이런 경우 수정으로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계약의 변경 합의서라고 하는 걸 쓰셔야 돼요. 수정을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거는 본질적인 내용, 그 소파에서 침대로 바뀌어버렸잖아요. 그런 경우는 계약의 변경 합의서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천만 원에다가 소파를 디자인해 주기로 했는데 그게 아니라 지금까지 소파는 한 오십 퍼센트가 됐지만 그걸 버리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의 대금에다가 플러스 얼마를 더 받는 조건으로 해서 침대를 가겠습니다. 변경 합의서라고 하는 걸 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업무상 소통은 일관되셔야 돼요. 카톡, 이메일, 그 다음에 뭐 사생활, 뭐 전화 뭐 이런 걸로 온갖 걸로 그 채널을 열어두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요, 나중에 정리가 안 돼요. 그런데 상대방은 상대방이 정리가 잘 안 되는 사람일수록 너무 다양한 루트로 연락이 오실 거예요. 저번에는 그런 경우도 봤어요. 계약은 따로 해놓고 이메일은 또 따로 해놓고 카톡은 또 따로 해놓고 그리고 또 업무에 관한 일을 인스타그램 그 답글로 서로 막 주고받고 막 이러는 게 있더라고요. 그렇게 되면요, 내용이 정리가 안 돼요. 근데 내용이 정리가 안 되면 불리한 거는 디자이너예요. 클라이언트는 일을 끝내지 말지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있거든요. 디자이너는 일을 끝낼지 말지 스스로 먼저 끝내겠다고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스스로 일을 할 때 내가 지키는 바운더리로서 내가 일을 하는 것은 이메일로 하겠다. 아니면은 몇 월 몇 시에 삼십 분 정도 온라인 미팅으로 하겠다. 이런 식으로 룰을 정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를 꼭 보호를 하셔야 된다. 그리고 착수금 받고 일하세요. 디자인을 할 때 포스터 디자인 이게 다 완성이 되면은 아, 백오십만 원 주시겠지, 삼백만 원 주시겠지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요. 내가 당신의 일을 착수를 해서 일을 하는 대신에 삼백만 원을 선금으로 백오십만 원을 넣어주시고 일이 완성되면은 잔금으로 백, 나머지 백오십만 원을 넣어주세요 라고 계약서를 쓰셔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착수라고 하는 거는 내가 일단 당신 일을 받는 대신에 내가 다른 일을 못 받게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거기에 대한 기회비용이기도 하고요. 착수금 없이 일을 하면은 굉장히 불안해지고요. 그리고 디자인을 받고 먹튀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런 경우들도 많기 때문에 저는 착수금은 꼭 받고 일을 하세요 라고 꼭 말씀드려요. 그리고 일단 만들어주세요. 일단 만들어주면 뭐 어떻게 할 건데요? 사실 이렇게 일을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좋은 클라이언트는 아니에요. 그쵸? 그 다음에 저희가 급해서 그런데 일단 만들어주세요 라고 하면요. 오래 일을 해왔고 그 회사가 그 클라이언트가 정말 확실한 사람이라면 해줄 수는 있죠. 하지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전혀 본 적도 없는 사람인데 일단 해주세요. 그럼 뭘 믿고 해줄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요, 착수금은 받고 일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우리 선배들한테 제가 약간 서운한 게 뭐냐면요, 착수금 받는 걸 안 알려줬었어요, 옛날에. 디자이너가 디자인을 아름답게 하고 디자인 사상과 철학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해주셨는데 착수금을 어떻게 받아야 된다라는 거에 대해서 많이 안 알려주셔가지고 굉장히 그런 걸 얘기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들오들 떨었었거든요. 옛날에 저는 디자이너로 일을 할 때. 근데 변호사 일을 하면서 웬걸 변호사들은 다 착수금을 악착같이 받아요. 왜? 변호사들은 당연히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근거를 알고 있으니까. 그쵸? 그래서 저는 여기에 대해서 너무 그 확실하게 얘기를 드릴 수가 있어요. 돈은 정확하게 받고 일을 하셔야 돼요. 왜? 직업인이잖아요. 직업이 뭐예요? 돈을 벌고 내 이력을 만들어가는 활동이에요. 내 생계와 직결된 거예요. 돈이라고 하는 거는 좀 더 과감하고 대담하고 솔직하고 드러내고 얘기하셔도 된다는 거예요. 돈을 받지 않고 디자인 활동하면은 당장에는 순진하고 착하고 뭔가 양보하는 사람인 것처럼 여겨질 수 있다고 하더라도 지속 가능한 직업인으로 성장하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결과물이 만족스럽지 않을 때 클라이언트는 항상 중간에 그만둘 수 있어요. 우리 회사가 이거 더 이상 이 프로젝트 안 해요. 죄송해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 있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중간에 일이 끝날 수 있다. 이거는 항상 염두에 두세요. 어떤 디자이너들은 클라이언트가 갑자기 프로젝트 변경을 바꿨어요. 저는 그 프로젝트가 완성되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건 불공정한 계약 아닌가요? 라고 하면요. 저는 뭐라고 얘기할까요? 정상적인 계약이라고 말씀드려요. 왜? 내가 디자인을 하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그 회사가 이 디자인을 반드시 완성해야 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외주 계약의 본질이에요. 일의 키를 가지고 있는 건 클라이언트예요. 그래서 다만 일이 중간에 끝날 수도 있으니까 내가 해왔던 만큼 정확하게 기성고, 기성고라는 것은 기존에 완성되어 왔던 정도에 상응하는 돈을 받고 쿨하게 끝내는 것, 이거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너무 마음의 상처를 받거나 너무 불공정해, 아니면은 나는 왜 이렇게 끌려갈 수밖에 없는 운명일까, 이렇게 슬퍼하시면 사실 좀 그렇죠. 왜냐하면은 내 오리지널 계약이 아니잖아요.
클라이언트가 못하겠다고 하고, 클라이언트가 갑자기 예산이 없다고 그러고, 클라이언트가 갑자기 망한다 그러고, 클라이언트가 갑자기 다른 프로젝트를 하겠다는데 그걸 어떻게 내가 뜯어 말려요. 이거는 계약의 본질이 외주, 의뢰를 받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본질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너무 오해는 하지 마셔라. 이거는 나중에 분쟁이 발생하면은 한국디자인진흥원의 디자인 분쟁조정센터를 찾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이 그 인터넷에 들어가셔가지고 한국디자인진흥원에서 디자인 표준계약서 활용 가이드라고 하는 걸 다운받으시면요, 이걸 발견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이게 참 잘 돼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냐면요, 계약서에 표지가 있어요. 그런데 이게 참 견적서를 쓸 때 참 좋아요. 이게 계약서의 표지예요. 계약서가 에이포 용지로 한 두세 장 이렇게 되는데요. 그 맨 앞장에 이 표가 있어요. 근데 이 표는 여러분들이 자기가 하는 일에 맞게 좀 고치셔도 돼요. 근데 이걸 딱 보면은 뭘 알 수가 있어요? 아, 내가 무슨 일을 어떻게 하겠구나라고 하는 게 표로 딱 한눈에 들어오잖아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견적서를 쓸 때도 이거를 좀 수정해서 쓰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의 내용을 정확하게 잘 상술을 해서 잘 살을 붙인 게 계약서가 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를 가지고 회의 현장에 들어가면은 메모지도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메모지도 될 수가 있죠. 언제부터 언제까지 우리가 프로젝트를 할 건데요. 이 프로젝트의 명칭은 뭔데요? 땡땡땡 씨아이 아이덴티티 만드는 건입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 다음에 언제부터 하는데요? 몇 월 며칠부터 몇 월 며칠까지 합니다. 아, 그러면 제가 적어도 한 몇 월 며칠까지는 이제 중간 결과물을 보여드려야겠군요. 뭐 이렇게 얘기가 될 수가 있고, 내가 일을 착수하는 거는 계약을 할 때부터 선급금이라고 하는 게 착수금이거든요. 착수금 받고 중도금 언제 받고 잔금은 제가 최종 결과물을 납품을 하고 드릴게요. 그리고 외주 계약이기 때문에 외주 계약은 내가 항상 캐, 내가 지식재산권을 홀드하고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클라이언트한테 넘겨줄 수도 있는 거예요. 로고 디자인을 해달라 그랬는데 로고의 창작의 저작권은 디자이너에게 있으며 절대로 못 넘겨준다, 이거 아니잖아요. 로고를 만들었으면 넘겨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는 지식재산권은 어떻게 처리할 거고요. 제가 일을 하게 된 거는 리포트 하나 드리고 스케치 몇 개를 드리고 스케치는 한 기본으로 한 두 개를 드릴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 시안도 한 두 개 정도 드릴게요. 두 개 중에서 하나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중간 결과물에서 만약에 클라이언트가 하나를 책정을 하지 않고 요거 최종 것만 하신다면은 그거 중간 결과물까지 다 줄지 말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계약서에서 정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표지가 참 잘 돼 있다. 그 다음 표지가 잘 돼 있기 때문에 메모지로도 쓰셔도 된다. 그 다음에 견적서로 쓰셔도 된다. 그 다음에 계약서로 쓰셔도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